모세는 백성에게 경고했습니다. 너희가 이 땅을 얻었다고 스스로 의롭다 말하지 말라. 그것은 너희의 의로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다. 이스라엘이 승리한 이유는 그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신실하심 때문이었습니다. 모세는 과거를 상기시켰습니다. 너희가 호렙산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를 기억하라. 그날 너희는 분노로 하나님의 진노를 불렀다. 그때에도 나는 너희를 위해 중보하며 엎드려 기도했다. 하나님은 진노 중에도 긍휼을 베푸셨고 은혜로 언약을 지켜주셨습니다. 모세는 말했습니다. 이제 그 은혜를 잊지 말라. 너희가 살아있는 것은 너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때문이다. 교만은 축복을 무너뜨리지만 감사는 은혜를 새롭게 합니다. 하나님은 낮은 마음으로 감사하는 자를 다시 일으키십니다.